안녕하세요. 오늘도 ZENNIE와 산책을 다녀왔습니다. 오늘의 장소는 십리대숲입니다. 방송에도 여러 번 나왔고 좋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역시 예쁘더군요. 그런데 ZENNIE 아범은 모기가 사랑하는 상위 1%의 남자입니다. 그래서 숲길은 얼마 거닐지 못했습니다. 모기가 없어질 때쯤 다시 한번 다녀와야겠습니다. 강아지와 울산에 오실 일이 있으시다면 십리대숲에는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영상 후반부 경치가 더 아름다우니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즐겁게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ZENNIE야. 가자, ZENNIE야. 일로 와. 이리 와. ZENNIE, 이리 와. ZENNIE, 이리 와. 나무 그러다.
ZENNIE 이리 가자. ZENNIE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자. 그래, 쭉 가. 가자. 이리 와, ZENNIE. 이리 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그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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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시고.
아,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저기구나. 그냥 가자. 저쪽 통로. 여기 21.8km 간다. 가자. 여기다. 우리가 원래는 목적지가. 그냥, 우리가 원래는 목적지가 여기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여기구나. 가자. 그냥 가자.
계속 가자. 가자. ZENNIE야, 가자. ZENNIE야, 가자. ZENNIE야, 가자. 일로와. ZENNIE야, 일로와.
기다려, 바람 온다. 기다려, 바람 온다.
아, 그거 상관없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아이씨, 모기. 아우, 나 모기 너무 물린다. 아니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기다려. 저 친구도 안 반갑대. 가자. 어. 기다려.
좀 힘들네.